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보맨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채용 관련 콘텐츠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때는 아마 필기 전형이 성큼 다가왔을 때인 것 같은데요. 다들 마지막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저희 필기 전형은 시월 십구일 일요일에 대구와 서울에서 진행되고요. 이어서 면접 전형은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에서 십삼일 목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오늘은 KOGAS에서 근무 중인 인턴분들을 모시고 회사 생활은 물론 취업 준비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눠볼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 여기 계신 인턴분들은 올해 칠월에 입사하셔서 현재 삼 개월가량 근무 중이신데요. 그럼 한 분씩 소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관리 분야로 입사하여 근무 중인 이주아라고 합니다. 현재 전략기획처 예산부에서 예산 관련 각종 서무 업무를 맡아 경영 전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케팅 분야로 입사하여 근무 중인 김상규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엘엔지 사업처 미주 사업부에서 저희 부서 사업과 관련한 최근 기사 스크랩 혹은 보고서 작성 등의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부서는 캐나다 및 멕시코와 관련된 사업을 진행 중인데요. 덕분에 시야가 굉장히 넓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설비운영 분야로 입사하여 근무 중인 이승원입니다. 저는 건설설계처 토건설계부에서 설계 업무에 필요한 서류 확인과 그 서류에 대한 오탈자 수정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인턴 생활 잘 마무리하고 인턴 이승원이 아닌 사원 이승원으로 돌아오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모두 반갑습니다. 근무 삼 개월 차시면 어느 정도 적응은 다 하셨을 것 같은데요. 혹시 어떠실까요?
네, 적응은 다 했고요. 부서분들께서 친절하게 너무 잘 알려주셔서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산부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부서인데 실제로 선배님들이 업무를 하시는 모습 보니까 어떠신가요?
아, 네. 말씀하신 것처럼 예산과 관련된 정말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부서고요. 예산을 받아오고 이를 적재적소에 배정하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금액 단위도 크고 정말 필요한 사업에 우선 배치를 해야 하는 등 검토해야 할 사항이 아주 많기 때문에 일을 되게 멋있게 늘 해내시는 것 같아서 본받아야 할 점이 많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은 말씀은 상당히 많이 해주셨는데 혹시 부서에서 선배들의 외압이 있으셨나요?
아, 그런 건 아닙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적응을 이미 마치셔서 잘 근무하고 계신 주아님 만나 뵀었고요. 그 다음 상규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저도 적응은 잘 끝났고요. 저는 원래로 목표를 했던 한국가스공사이기 때문에 인턴 생활이 지금 너무 즐겁거든요. 그 덕분에 적응도 잘 끝낸 것 같습니다.
얼굴이 싱글벙글 정말 진심으로 만족도가 느껴지시는 표정이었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또 옆에 계신 승원님.
저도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인턴분들이랑 회사 이야기, 취업 이야기 하면서 행복하게 회사 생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옆에 계신 주아님, 상규님과도 자주 말씀 나누시나요?
네, 밥도 같이 먹고 카페에서 자주 이야기도 나누면서 서로 의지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렇게 잘 아시는 분들께서 모이셔서 어, 오늘 토크쇼 굉장히 자연스럽고 편한 분위기에서 진행될 것 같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채용 토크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 토크쇼는 KOGAS 인턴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취준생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KOGAS 회사 생활을 미리 겪어보신 인턴분들의 회사 생활 이야기와 취업 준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회사 생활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데요. 아마 삼 개월 근무하셔서 어느 정도는 적응이 다 되셨을 것 같습니다. 조직 문화 그리고 선배님들의 분위기 이런 것에 대해서도 뭔가를 느끼셨을 것 같은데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주아님부터 먼저 들어볼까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서분들께서 정말 친절하게 잘 대해주시고요. 여기서 조직 문화가 정말 수평적이라고 느꼈습니다. 멘토님은 물론이고 차장님, 부장님, 심지어 본부장님까지도 너무 잘 대해주셔서 활기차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수평적이라는 것에 굉장히 공감하는데요. 인사를 주고받을 때도 직급 상관없이 먼저 주고받으시고 소통을 할 때에도 비교적 자유롭게 의견을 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승원님도 혹시 자기 의견을 적극적으로 얘기하시나요?
저는 아직 사업에 대해서 모르는 게 많아서 그래도 비품이나 간식에 있어서는 의견을 최대한 적극적으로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두 분께서는 우리 회사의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러면 상규님 의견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저도 수평적인 분위기에 굉장히 공감을 하는데요. 특히나 이 야근이 잘 없는 문화가 굉장히 인상 깊더라고요. 야근을 안 한다고 해서 눈치를 주거나 뭐 그런 것도 없고 본인 할 일이 딱 끝나시면 퇴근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정말 급한 일이 있으면 야근은 불가피하겠지만 최소한 야근을 눈치 주거나 강요하는 문화는 없다는 말씀이시네요. 말씀하신 수평적인 조직 문화 그리고 야근 강요하지 않는 문화, 이 두 가지는 같은 회사를 다니고 있는 저도 정말 잘 느끼고 있는 부분이고요. 동감하고 있습니다. 다들 만족하시면서 인턴 생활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인턴 생활을 하시면서 만족스럽거나 보람찼던 순간 좀 궁금한데요.
음, 저는 인턴 생활을 시작했던 첫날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가스공사에 입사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인턴으로 먼저 들어오고자 했고 본사 건물에 막상 들어와 보니 감회도 정말 새롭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인턴 생활을 직접 해보니 제가 생각했던 대로 정말 좋은 회사고 여기 오고 싶다는 생각도 더 강해지게 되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우리 회사를 좋아하는 마음이 느껴져서 저도 덩달아 뿌듯하고 좋은데요. 이번엔 상규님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네, 저는 제가 보람 있었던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진행 중인 사업과 관련해서 최근 기사도 스크랩하고 또 관련해서 간단하게 보고서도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실무용 보고서라기보다는 요약 보고서인데, 최근에 사수분께서 아, 상규 씨 보고서 쓰면 쓸수록 퀄리티가 너무 좋아진다고 그때 되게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벌써부터 보고서를 작성하고 계신데 어, 좋은 경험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좋은 기회를 주신 거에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너무 업무적으로만 말씀을 드린 것 같아서 저는 살짝 방향을 틀어보겠습니다. 다 마음에 들지만 특히 구내식당이 참 마음에 듭니다. 저희 회사가 어, 메뉴가 정말 다양하게 나옵니다. 늘 참 맛있게 먹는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우리 회사 밥 참 맛있죠. 우리 구내 식당 많이 이용하시나요?
어, 네, 저는 약속 없으면 항상 가는 편이고요. 저녁까지도 늘 먹고 간답니다.
그럼 식사는 부서분들이랑 하시는 거예요?
어, 부서분들이랑 먹을 때도 있고 동기들이랑 먹을 때도 있는데 저희 부서에서는 어, 점심 약속을 정말 자유롭게 잡게 해주세요. 다른 약속이 있으면 따로 밥을 먹기도 하고 가끔 피곤하거나 혼자 쉬고 싶을 때는 개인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편안한 것 같습니다.
아, 부서분들이랑 안 먹어서 편하다?
아, 그건 아니고 저 부서분들이랑 먹는 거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어, 좋았던 점들에 대해서 말씀 주셨는데 반대로 인턴 생활 하시면서 예상외로 힘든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한 말씀도 들어보고 싶네요. 이번엔 상규님 먼저.
어, 저는 업무 속도를 이렇게 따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선배님들은 뭐 능숙하게 곧잘 하시는데 저는 매번 물어보고 해야 하니까 그게 좀 힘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은 부서 사업에 숙지가 안 되셨으니까 그거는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보고서를 잘 쓰려고 하면 계속 고치고 또 고쳐야 되거든요. 아까 부서 사수께서 보고서 잘 쓰셨다고 칭찬도 해주셨으니까 아마 금방 또 실력이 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리님은 혹시 저연차실 때 보고서 작성 괜찮으셨을까요?
어, 사실 지금도 고연차까지는 아니고 저연차에 속하긴 한데 저도 완전 신입일 때 부장님께 직접 기한문을 인쇄해서 보여드리고 피드백을 받았는데 당시 부장님께서 빨간 펜으로 다 그으시고 수정해 주셔서 아주 혹독하게 트레이닝을 받았거든요. 그 덕분에 지금은 좀 나아져서 보고서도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인턴이기도 하지만 퇴근하고 나면 취업 준비생이기 때문에 엔씨에스 공부와 전공 공부를 병행해서 하고 있는데요. 인턴 생활을 하면서 실무 경험을 해보는 것도 좋지만 퇴근하고 집에 도착하면 체력적으로 너무 힘이 들어서 공부를 하는데 힘이 붙이기도 합니다.
아, 그 부분은 저도 너무 절실히 느끼고 있는데요. 사실 차로 출퇴근하면 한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집에 도착하면 저도 녹초가 되곤 하는데 거기다가 공부까지 하시면 엄청 피곤하실 것 같네요.
그래도 감수해야 할 부분이라 생각하고 최대한 힘 닿는 데까지 하고 있습니다. 직장인분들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